하나님의 빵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빵을 우리에게 항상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내게 오는 사람은 결단코 굶주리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집에서 놀 만한 물건이 많이 없었어요. 저는 시골에서 자랐는데 그때 장난감이나 그런 게 많이 없었어요. 집에 정말 신기한 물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어머니가 미용 기술이 있으세요. 근데 집에 뭐가 많았냐면 고무줄 아세요? 고무줄 있는 거예요. 많아요. 보고서 처음 보고서는 신기해가지고 이러고 집어봤는데 늘어나는 거예요. 오, 신기하다. 오, 줄어들어. 줄어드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당겼는데 더 당겼는데 당겼는데 놓으면은 다시 줄어드는 거예요. 보고서 아이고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하면서 제가 고민을 했죠. 그래서 빨래 집게 알죠? 찝어가지고 찝어가지고 찌 늘어가지고 찝어놨어요. 아마 1시간 정도 기다리면 이대로 늘어난 상태로 있을 거야 생각하고 뜯어뒀어요. 1시간을 기다려놨어요. 그다음에 탁 놓고 다시 줄어드는 거예요. 1시간 부족했나? 2시간 해볼까? 그래서 2시간 동안 찌 늘어서 찝어서 뒀죠. 2시간을 뒀는데 2시간 후에 어떻게 똑같아요. 줄어드는 거예요. 아, 많이 부족한 것 같다. 자기 전에, 밤에 자기 전에 <laughs> 찝어서 두고서 찌 늘어서 찝어놨죠. 아마 내일 아침이면 <laughs> 아마 늘어난 대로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달려갔죠. 달려가지고 찝어서 봤어요. 하나, 둘, 셋 했는데 다시 줄어들어 버리는 거예요. 아, 정말 신기하다, 신기하다 생각을 기억이 납니다. 제가 처음에 고무줄을 발견했을 때 그런 기억이 있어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우리의 원래 모습, 우리는 항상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생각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래대로 만들어주시는 모습이 있어요. 그 모습은 뭐냐면 하나님 여기에 계시면 우리 원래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될 정도로 긴 줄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그래요. 원래는 내가 이렇게 보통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을 정도로 긴 줄을 누구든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죄를 짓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기능으로부터 줄어들어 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께 나가려면은 노력을 해서 늘려야 돼요. 한 번 더 늘리고 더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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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 상태가 쉬워요? 힘들어요. 맞죠? 당기는 상태가 힘든 거예요. 내 육체적으로도 어렵고 또한 생각적으로도 힘든 겁니다. 당기는 상태. 그러다가 좀 귀찮아, 힘들어해서 포기하고 놓으면 어떻게 되죠?
꼴깍 나갔대 꼴깍.
줄어들죠. 하나님하고는 다시 멀어지는 겁니다. 되는 겁니다. 우리의 원래 모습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였어요.
하준이가 어디 갔지?
그런데 죄가 우리의 원래 모양을 바꿨습니다. 원래 모양이 바뀐 거예요. 줄어들어 버리고. 때문에 우리는 항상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만나기 위한 노력이 그래서 우리들의 삶 속에 필요하게 된 거예요. 지금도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한 교제를 나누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거예요. 이 시간이 좀 힘든 거 맞습니다. 맞아요. 먼 곳에서 오느라고 지치는 것도 맞아요. 점점 점점 늘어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언제 발생하냐면 이걸 놓칠 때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 하나님하고 나하고 내가 노력을 통해서 성경 공부를 여러 가지를 통해서 노력을 통해서 늘어나가지고 하나님 만났어요. 하나님 만났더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보시고 아, 반갑다, 잘 왔다 하면서 막 주셨어요.
들려요.
그러면서 하나를 더 주십니다. 뭐냐면 복이라는 것을 주세요. 너가 나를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줄게.
와우! 와우, 와우.
힘든 거 있지? 내가 도와줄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뭐가 나오냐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을 찾아와가지고 쭉쭉쭉 앉을 정도 앉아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배고픈 거예요. 누구 먹을 거 없나 하고 물어보니까 아이가 뭐를 갖고 왔죠? 뭐를 갖고 왔죠? 빵 몇 개?
아빠 이것 좀 봐봐.
5개.
어흐.
물고기 몇 개? 2마리. <laughs> 가지고 왔어요. 가져와서 예수님께서 나눠줬습니다. 나눠줬더니만 사람들 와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말했어요. 선생님, 이 빵을 우리에게 항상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원래는 이 사람들의 목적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온 게 맞아요. 근데 예수님 너무 배고픈데 예수님이 갑자기 떡 배부를 때까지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찾아오는 마음 정말 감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 배고프지. 내 이야기 듣느라 힘들지. 떡, 물고기 줄게. 다 나눠줬어요. 그 다음에는 관심이 뭐로 바뀌었죠? 예수님 이야기가 아니고 아, 빵. 나 평생 주세요. 예수님께 말하는 겁니다. 문제가 생겼죠. 무슨 문제죠? 무슨 문제죠? 나의 시선이 처음에는 예수님의 이야기로 집중했다가 예수님께서 빵을 주시니까 빵으로 시선이 틀어진 겁니다. 예수님, 빵 주세요. 바뀐 거예요. 처음에 나의 눈은 예수님께 집중돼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복을 주시면은 그 복 때문에 이 복에 시선이 꽂힙니다. 뭔가 잘못되기 시작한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거를 축복 가운데 내 신앙이 머무르는 것 안 됩니다. 그 축복 때문에 나의 시선이 그곳에 머무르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 안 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인간은 노력으로 길어진 거예요. 알죠? 지금 원래 인간의 모양은 이 정도의 길인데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 지금 노력하는 중인 거예요. 예배도 드리고 조금 전에 찬양도 드리고 그러면서 늘려가지고 하나님 만난 거예요. 놓치게 되면 원래 모습대로 돌아오게 되어 있죠. 이 앉아있는 5,000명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예수님을 바라봤지만 예수님하고 멀어지게 되자 원래 모양대로 줄어들어 버리게 된 것입니다. 저는 우리들의 신앙이 이와 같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있고 또한 영적으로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노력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얻기 위한 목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 좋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에 내가 눈이 꽂히게 되면 우리가 영적으로 가난한 거예요.
육체적으로는 하나님 주신 복 때문에 어느 정도 넉넉하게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내가 받은 복 때문에 되면은 영적으로 너무나도 가난하게 돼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또한 삶 속에서 찾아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확실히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겁니다. 저는 그걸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복을 주실 거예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 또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것, 그것만큼 큰 손해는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나에게 복을 주신다 하더라도 나의 시선은 항상 누구? 하나님. 나의 시선은 항상 하나님께 집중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게 복을 주신 만큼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날마다 노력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하지만 저희들의 눈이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이끌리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늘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고 언제나 저희들을 만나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저희들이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에 대한 시선을 담기를 원하는 귀한 농아 청년부 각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